어머니와 설날. 김종해. 우리의 설날은 어머니가 빚어주셨다. 밤새도록 자지 않고 눈 오는 소리를 흰 떡으로 빚으시는 어머니 곁에서 나는 애기 까치가 되어 날아올랐다. 빨간 화롯불 가에서 내 꿈은 달아오르고 밖에는 그 해의 가장 아름다운 눈이 내렸다. 매화꽃이 눈 속에서 날리는 어머니의 나라. 어머니가 이고 오신 하늘 한 자락에 누이는 동백꽃 수를 놓았다. 섣달 그믐날 어머니의 도마 위에 산은 내려와서 산나물로 엎드리고 바다는 올라와서 비늘을 털었다. 어머니가 밤새도록 빚어놓은 새 아침 하늘 위에 내가 날린 방패연이 날아오르고 어머니는 햇살로 내 연실을 끌어올려 주셨다.